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지어질 예정인 시립 김병주 도서관이 올해 내 착공이 어려울 수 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미 백삼십삼억 원의 예산이 편성된 만큼 설계 기간을 줄여서라도 연내 착공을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서대문구 북가좌동 사백칠십구 번지입니다. 시는 이곳에 가칭 서울시립 김병주 도서관을 지을 예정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총면적 구천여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이를 위해 올해 설계비와 공사비로 백삼십삼억 원의 예산을 편성했고 감리 비용 칠억 오천만 원도 별도 책정했습니다. 그런데 취재 과정에서 서울시는 올해 내 도서관 착공이 불투명하다고 밝혔습니다. 대규모 공사라 거쳐야 할 절차가 많고 지난해 팔월 건축물관리법이 강화돼 심사 기간이 길어질 여지가 있다는 것. 연내 착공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예산을 이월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고 말합니다.
물리적과 그 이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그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것 말씀 외에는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좀
이에 인근 주민들과 지역 정치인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지난 이천오 년부터 도서관 조성이 계획됐지만 장기간 지연된 데다 올해 처음 예산 편성이 돼 기대감에 부풀어 있던 것. 그러면서 이미 편성된 공사비를 이월하는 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며 설계 기간을 단축해서라도 연내 착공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편성이 완료가 됐어요. 그런데 내년에 착공을 한다라는 서류를 보면서 제가 의아하고 좀 화가 났던 부분인데, 기본 설계와 실시 설계 기간이 십이 개월이에요. 그 부분을 조금씩 땡겨서 올해 십이월 달로 땡겨보자 라는 게 주장의 핵심입니다.
또 해당 도서관 용지가 가재울에 있고 지역성을 고려하면 도서관 명칭에 가재울이란 단어가 포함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서울시립도서관, 서울시립김병주도서관 다 좋습니다. 거기에 어느 쪽에 넣던지 가재울이라는 명칭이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희망이고 우리 주민들의 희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는 김병주 씨가 삼백억 원을 기부해 짓는 도서관이고 관련 조례에 의거해 이미 도서관 명칭이 약정된 만큼 변경은 어려울 것이라 말했습니다.
기부자 예우 차원에서 그 이름을 그 넣어서 만드는 조례가 규정이 돼 있어요. 그 규정에 따라서 김병주 도서관으로 이렇게 그 결정이 됐거든요. 그렇게 약정이 됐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명칭을 그걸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시립 김병주 도서관은 이천이십칠 년 이월에 준공합니다. 주민들은 착공 시기를 앞당겨 준공도 이천이십육 년에 끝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시는 올해 시월이면 착공 여부를 알 수 있을 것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